오늘은 삼월에 판매량이 유독 많은 가성비 제품 여덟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이번 영상은 삼월 이십일에 공고하는 제품도 포함되어 있으니 미리 보기 하는 느낌으로 시청하는 것도 좋겠네요. 이 제품은 최근 유명해진 인기 제품입니다. 평점이 좋을 뿐만 아니라 주문량과 후기도 좋은 제품인데요. 강력한 자기장을 통해서 공구 작업을 편하게 도와줍니다. 게다가 헛도는 못을 빼낼 때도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일반 비트와 비교 영상을 통해서 차이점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자기장이 강한 비트를 찾고 있었다면 행사기간에 구매하는 것도 좋겠네요. 이 제품은 레노버의 골전도 이어폰입니다. 색상은 화이트와 블랙 중 선택이 가능하네요. 무엇보다 제품의 가성비가 좋은 이어폰입니다. 통화 품질이 뛰어나서 전화통화하기가 용이하죠. 보컬의 수음력이 좋아서 상대방이 목소리를 잘 들을 수 있습니다. 음질도 가격 대비 훌륭해서 운동하면서 음악을 듣기도 좋습니다. 우측의 버튼을 통해서 통화 종료나 음량을 조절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네요. 다만 골전도 이어폰 특성상 최대 음량이 작다는 아쉬움은 있습니다. 그래도 가격 대비 퀄리티가 뛰어난 제품이니 골전도 입문용으로 사용한다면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유체 장식품입니다. 현재 오 일 이내 무료 배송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선박 디자인이 마음에 든다면 평점과 후기 모두 좋은 제품이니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책상 위에 두고 멍 때리기 좋은 제품입니다. 부드럽게 흔들거리는 액체와 함께 덩실덩실 춤추는 것 같은데요. 어릴 적 고리에 걸던 게임기가 생각나기도 하네요. 이 제품은 차량 장식용으로 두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책상이나 차량, 사무실까지 어디에 두어도 예쁜 디자인이니 활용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수도꼭지 익스텐더 어댑터입니다. 혹시나 수도꼭지의 방향이 고정되어서 불편하지는 않으셨나요? 그랬다면 아이디어를 실현한 제품이 있습니다. 게다가 아이가 있는 집이라면 정말 유용한 제품일 텐데요. 천팔십 도로 회전이 가능한 익스텐더 어댑터입니다. 규격에 맞춰서 설치만 하면 쉽게 사용이 가능한데요. 또한 끝부분에 레버를 돌리면 두 가지 타입의 물줄기를 고를 수도 있습니다. 이 제품을 통해서 손을 씻고 가글을 하거나 물을 받는 등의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동작이 가능해지니 필요한 분들이라면 제품을 자세히 살펴보세요.
이번 제품은 미니 피씨입니다. 옵션을 통해서 램과 저장 공간을 선택할 수 있으니 꼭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할 미니 피씨가 필요했었나요? 정말 작은 사이즈의 데스크탑이 필요했다면 이 제품을 집중해보세요. 물론 게임은 힘들더라도 웬만한 사무작업은 모두 가능한 스펙입니다. 씨피유는 최대 이 점 구 기가헤르츠의 엔 오공구오 칩셋이 제공됩니다. 메모리는 팔 기가와 십육 기가 중 선택이 가능한데요. 저장 공간은 이백오십육 기가부터 최대 일 테라바이트까지 선택할 수 있네요. 제공되는 포트는 지금 나오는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작은 사이즈지만 쿨링팬이 탑재되어 발열도 잘 잡아주는 데스크탑입니다. 이 제품은 윈도우 십일이 탑재되어서 전원을 켜고 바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모니터만 연결하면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휴대성이 뛰어난 미니 데스크탑을 찾고 있었다면 이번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접이식 왜건입니다. 사실 이 제품은 캠핑이나 차박용 제품인데요. 따라서 당연하게도 캠핑이나 차박하는 분들께는 안성맞춤입니다. 근데 가정에 하나쯤 있으면 활용도가 아주 높은데요. 용량도 많이 들어가고 깔끔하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특히나 분리수거할 때 편하게 다녀올 목적으로도 유용하게 쓰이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저렴한 제품은 용량이 넉넉해도 하중이 부족한 경우가 많은데요. 하지만 이 제품은 내부 용적이 작아도 프레임이나 바퀴가 튼튼합니다. 따라서 구십 킬로그램까지는 버틸 수 있는 내구성 좋은 왜건입니다. 네이처하이크는 합리적인 가격에 좋은 품질을 앞세워 입소문을 타고 있으니 구매하면 후회 없을 제품입니다. 텐키리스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이 제품은 팔십칠 키의 컴팩트한 사이즈의 제품인데요. 색상은 세 가지 중 선택할 수 있고 스위치는 크림축과 바나나축이 제공됩니다. 출시된 지 오래되진 않았지만 가격 대비 뛰어난 퀄리티로 인해서 인기가 많은데요. 게다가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무선과 블루투스로 무선 연결이 가능하고 유에스비 케이블로 유선으로 사용도 가능합니다. 키캡은 에이비에스가 적용되었고 이중사출 각인으로 견고하게 프린트되어 있는 것도 장점이네요. 따라서 사무실 같은 조용한 환경에서 사용하실 분들에게도 추천드릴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hot swap을 지원하는데요. 여분의 스위치가 있다면 스위치까지 바꿀 수가 있으니 여러모로 장점이 많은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저렴한 가격에 알지비 라이트까지 지원하는데요. 따라서 구매 안 할 이유가 없는 키보드입니다.
십육 인치 포터블 모니터입니다. 최근 일 년 동안 가장 인기 모델이라 볼 수 있는데요. 가격 대비 워낙 뛰어난 성능을 가지고 있어서 매번 품절이 되는 제품입니다. 현재 칠 일 이내 무료 배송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제품의 사이즈는 십육 인치이고 십육 대 십 비율을 제공합니다. 또한 이 점 오 케이의 높은 해상도를 지원하는데요. 게다가 오백 칸델라의 밝기와 뛰어난 색영역도 제품의 큰 장점입니다. 뿐만 아니라 anti-glare 패널에 백이십 헤르츠의 주사율이 제공되는데요. 따라서 노트북이나 피씨, 닌텐도와 스마트폰까지 모든 기기의 서브 모니터로 활용도가 높습니다. 게다가 삼성 덱스를 사용하는 분이라면 에이치디엠아이를 통해 연결하여 사용도 가능합니다. 포트 구성은 지금 나오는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이 제품은 기본 구성으로 모니터 케이스가 제공되는데요. 그리고 모니터 뒷면에는 칠십오 밀리미터 베사홀이 제공되어서 이렇게 스탠드와 함께 활용하기도 좋습니다. 가성비만큼은 뛰어난 제품이기에 하나 구비해두면 쓰일 곳이 정말 많은 제품입니다. 지금까지 알뜰구매 창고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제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알뜰한 쇼핑 되시기 바라며 구독을 누르면 다양한 할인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